설의, 영탄, 도치, 연쇄 이런 것들이 있는데 설의는 배웠죠? 영탄도 배웠네. 자, 좀 더 범주화시키면 요래 됩니다. 설의는요, 기본적으로 뭐여야 한다? 형식이 의문문의 형식. 근데 뭐로 바꿀 수 있다? 평서문으로 트랜스 바꿀 수 있다. 떠날 때를 알고 떠나는 이의 뒷모습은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라는 의문문의 형식이면서 동시에 평서문으로 바꿀 수가 있죠. 아름답다 라고. 그래서 궁금해서 물어보는 게 아니에요. 의도는 뭐다? 강조하기 위해서. 그리고 얘를 다른 말로 뭐라고 표현한다? 감정, 고조, 의문문. 영탄은 그럼 뭐예요? 얘는 감정을 고조시키는 올수사법. 그럼 어떤 종류가 있을까? 설의가 아니지만 영탄인 그런 것들은 일단은 감탄사. 강남역에 차은우가 걸어간다. 우와. 대치역에 유대종이 비닐옷을 입고 있다. 으악! 우와! 느낌표! 감탄사죠. 영탄이죠. 근데 이것뿐만 아니라 감탄형 어미가 있어요. 뭐뭐 하는구나. 근데 이건 현재형이고요. 현대고요. 하노라, 하노메라. 요런 걸 잘 모르거든요, 여러분. 고전에서 이곳이 바로 무릉인가 하노라. 그럼 뭐예요? 영탄돼요. 하노메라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현대어로 하는구나 수준이에요. 그래서 감탄사, 감탄형어미 이런 것들까지 포함하는, 그리고 당연히 설의도 영탄이겠죠. 그죠? 말씀드렸듯이 이게 지문으로 이게 선지로 등장할 수가 있다. 영탄이 그러니까 니들이 아는 으악 우아만 되는 게 아니다라는 걸 다시 한번 기억하실 필요가 있겠다. 도치는 뭐예요? 도치는 말 그대로 어순을 바꾸는 겁니다. 그럼 뭘 알아야 돼요? 어순의 변경을 하려면 어순을 알아야겠죠. 영어 시간에 배우죠. 나는 너를 좋아한다. 주어, 목적어, 피브이는 뭐예요? 서술어. 이게 어순인데 이걸 변경했다는 건 이걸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둘의 위치를 바꾼다. 너를 사랑한다는데 사랑한다 너를. 너를 보고 싶다 이런 거보다 애인이랑 같이 가고 있는데 있다고 가정하자고. 보고 싶다. 오빠 뭐가 보고 싶어? 네 눈 속에 나를. 뭐 더럽지만 강조가 되죠. 그러니까 서술어 목적어 혹은요 주어 세모라고 표시할게요. 부사어입니다. 혹은 서술어. 요러면 요것도 어순을 어떻게 바꿀 수 있어요? 이 둘을 바꿀 수 있죠. 간다 너에게로. 이런 도치를 하면 어떤 효과가 있어요? 강조. 그리고 이걸 마지막에 끝내면 뭘 줘요? 여운을 줄 수 있죠. 간다 너에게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일반적인 문장의 형태로 끝나지 아니하니까 여운을 줄 수가 있어요. 혹은 뭐 이런 것도 나올 수 있겠죠. 수식어, 피수식어. 이거를 이렇게 도치시켜 버릴 수도 있겠죠. 잘생긴 유대종이다. 그러면 뒤집으면 뭐예요? 유대종 잘생긴. 이러면 이것도 도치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알고 있는 일반적인 어순을 변경함으로써 강조의 효과를 거둘 수 있는 게 바로 도치다. 그러면 도치인지 아닌지 확인하는 방법은 다시 뒤집으면 되겠죠. 사랑한다 너를. 너를 사랑한다로 뒤집어 보세요. 어, 말이 되네. 자연스럽네. 그러니까 이게 아, 도치를 판단하는 방식일 수가 있겠다. 연쇄는 뭐예요? 연쇄는 이렇게 기호로 이해하는 게 빠를 거예요. A면 B, B면 C, C면 D. 뭐 이거 많이 배웠죠. 원숭이 엉덩이는 빨개, 빨가면 사과, 사과는 맛있어. 이런 거. 그러니까 앞절의 뒤가 뒷절의 앞과 연결되는 거죠. 뭐 삐리리한 콩깍지. 근데 그 콩깍지는 어떠하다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연쇄적으로 앞구절의 뒷부분과 뒷구절의 앞부분이 연결되는 거예요. 연쇄가 사슬처럼 연결된다는 뜻이에요. 사슬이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 구절의 뒤와 뒷구절의 앞이 사슬처럼 연결되는 겁니다. 그러면요, 여러분이 여기서 어느 정도 결론을 좀 내릴 수 있어야 돼요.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선지가 이런 게 나왔어요.
연쇄와 반복을 통해 진술의 리듬감을 주고 있다. 뭐만 찾으면 돼요. 세 개 다 찾을 거예요. 연쇄면 당연히 뭐가 따라와요? 반복이죠. 반복은 두 번 이상이잖아요. 그럼 연쇄면 반복이고요. 반복이면 백 퍼센트 뭐라 그랬어 내가? 리듬감 준다고 했죠. 그럼 넌 이것만 찾으면 되겠네. 선지를 깔끔하게 읽으라고. 하나하나 다 찾는 게 아니지. 어, 선생님이 만든 선지예요? 아니, 평가원 선지예요. 연쇄 하나 찾으면 끝나는 선지예요. 평가는 이렇게 좀 알면 메리트를 줘요. 이천이십일 학년도 구월 모평 문제 유형 중에 뭐가 있어요? 이수에서 설의적 표현으로 제기된 의문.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설의적 표현을 어떻게 의문을 제기합니까? 그 의문과 궁금증이 해소돼요? 아니야. 궁금해서 물어보는 게 아니라니까요. 그냥 틀린 선지예요. 일 초 만에 컷! 이렇게 해버려요. 실제로 애들이 그런데 이런 거 많이 헤맨다고요. 그 다음에 우리 했던 선지가 밑에 영탄 중에 이천십삼 년도 수능 영탄과 독백의 어조를 통해 떠날 때를 알고 떠난 이의 뒷모습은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설의적 표현이 지문으로 나왔고 선지가 영탄이었잖아요. 할 수 있겠죠?